네덜란드 동인도가 뭐 자율성 축소가 가능하다고? 축소해? 갑자기 돈이 플러스 62K요? 잠깐만. 프랑스 북부를 먹으면서 동시에 일본을 먹어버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따 전쟁 시작하면은 그때 봅시다. 자, 프랑스 통과되면서 프로방스의 조약항을 <laughs> 먹었고요. 이 북부 프랑스 저지대를 갖고 왔습니다. 이제 현재 세계 GDP 순위. 야, 우리가 순위권이야? 자, 청나라 항복. 어쨌든 청나라는 끝냈습니다. 아, 근데 이거 교전 100%인데? 사회주의 운동 진정시켜 제발. 사회주의 운동 이거 3%에서 5%만 돼도 바로 이제 들고 일어나거든요. 잠깐만 착하게 살까 우리? 잠깐만 착하게 살자. 세금 살짝만 줄여. 일단 자유방임주의를 통과시켜야 돼. 그리고 뉴기니 반란 제압 완료 했는데 왜 병력이 해산이 안 되지? 나 아직도 전쟁 중이니? 카산제? 아, 저기 또 제압해야 돼. 집권 나왔으니까 치안 공동대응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지금은. 잠깐만, 공기가 하나가 더 났는데? 공기가 왜 이렇게 여러 개가 나? 야, 얘 뭐해? 빨리 움직여. 제압해. 얘 뭐야? 아, 네덜란드 인도네시아 왕립군이 대신 죽여줬구나. Thank you. 기술로 전력 열어. 이젠 전기를 써. 스마트하게 가자. 스마트하게. 시장에서 종이가 진짜 미친듯이 모자르다. 그리고 철로가 부족하다 하십니다. 아, 기름 계속 발견되고 동인도 쪽이 진짜 기깔나네. 기름이. 유명 극작가의 지지선 좋고요. 아, 자방주의 통과될 각이 보입니다. 이제 오스만과 영국의 전쟁. 동인도가 프랑스 외교전에서 환심을 사고 싶다. 이게 무슨 소리야? 아, 프랑스가 네덜란드 동인도한테 지금 땅 반자를 양도 건 거야? 끼양 내나? 내가 도와줘야지 뭐. 영국형 와줘. 전쟁 목표 추가해. 마침 잘 됐다. 근데 프랑스 땅은 악명이 더럽게 많이 드는구만. 종속국 양도 같은 걸 걸어야 되나? 잠깐만. 다 악명이 너무 높아. 일본도 31이라 가지고. 국가 해방? 그냥 프랑스를 옥시타니아 해방시켜? 해방시키고 명분 철회? 아, 명분이 너무 많은데? 이거 하나하나 다 언제 시켜? 타이티도 그냥 내놔. 군대를 소집하라. 그리고 독일까지 불러. 뭐야, 프랑스 물러났어. 이럴 수가. 근데 물러나라고 건 건 맞아요. 예. 프랑스 이제 열강 아닌데? 강대국인데? <laughs> 프랑스 아, 굴욕당해가지고 아, 위신 내려가서 열강 아니야 이제. 좋은데? 우리 밑에 있는 애가 나가리 되는 거는 아주 좋은 신호죠. 뭐야 이거는? 주거래 제한? 영국 콩고를 줄 테니까. 영국 콩고가 어딘데? 요거야? 아, 요거 줄 테니까 예, 수캄룬 카메룬 말하는 건가? 아, 여기? 아, 여기 땅 달라고? 좋은 교환인데? 여기 땅과 여기 땅을 교환하겠다는 거잖아. 좋아. 아주 효과적인 교환이었어요. 영국 친구. 칭찬합니다. 오스만 조약 방위 조약을 맺겠다. 싫어. 너 곧 있으면 탄지마트 실패해가지고 내려갈 거잖아. 아닌가? 성공했나? 뭐야, 철로에 보조금 안 주고 있었니? 잠깐만. 보조금 드려 빨리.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아날린 잠금 해제, 전력 생산도 잠금 해제 됐고, 연구로 연소 엔진이 80년대 열린다고? 연소 엔진이? 와, 말 안 된다 진짜. 자, 자유방임주의 통과! 좋아요. 자유방임주의가 이자도 줄여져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육부 올리고 법률집행부 올리고 생활 수준도 올려. 자, 다음 법으로 보호무역주의 하나 하고 싶은데? 자유무역보다 보호무역이 더 나은 것 같아. 내가 원자재를 확보만 가능하면은 보호무역주의가 더 나은 것 같은 느낌. 아님 말고 세금 다시 올리자고? 아, 나 내렸구나 참. 맞아, 자유방위주 한다고 세금 내리고 있었지. 이런 바보 같은. 야, 건설력 올려. 아, 이민 아주 기깔나고 인구가 9천만. 인구가 왜 이렇게 늘지? 아, 콩고 쪽에 자꾸 인구가 느는 건가? 이쪽에 인구가 늘어가지고 그런가? 인구가 가만히 있는데 자꾸 느네? 우린 착한 벨기에니까 콩고 쪽에 편입시켜 줍시다. 돈이 남아. 우리 기업은 잘 크고 있나요? 기업 이윤순위. 벨기에 제강소 원동기 공장이 전세계 3위. 캬캬. 딱히 밀어주지도 않았는데 우리 행정력이 곧 있으면 박살날 것 같으니까 더 지어줍시다. 행정청사. 악명 63? 이제 페르시아 먹을 때가 됐다는 것 같은데. 직권 사용 가능. 이제는 기업. Where is 기업? 기업을 성장시키고요. 전화기도 열고. 야, 자동차가 벌써 열렸어. 이거 맞아? 일단 지어봐. 야, 페르시아 먹으러 가. 피버국 만들어 가자. 아, 페르시아 외교전에서 영국을 부르면 되죠? 간단합니다. 청나라가 페르시아 손을 잡았다고? 그게 무슨. 영국형, 저 자식들을 참교육시킵시다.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저 친구들. 악명 때문에 청나라한테서 더 못 듣는 게 아쉽네. 아, 국가 해방시켜? 마침 잘 됐다. 야, 청나라. 야, 만주국 해방시켜. 영국 해방 value가 말이 안 된다고? 그래서 빅토리아 1초식이 영국 부르기야. 식민지 확장 진짜 빠르다. 영국보다 빠른 식민지 확장. 이거지 이거야. 영국의 페르시아 쳐주고 있고 우리는 중국 해방시키고. <laughs> 와, 나라가 그냥 스무스한데? 페르시아 치고 오스만 이제 치러 가면 되는데 오스만 이번에 개혁 성공한 것 같다? 얘 왜 아직도 열강이냐? 이번에 오스만이 좀 성공했나? 자, 세계 GDP 확인하는 와중에 보호무역주의가 제정이 됐고요. 자, 법으로 노동자 보호법을 찍어줍시다. 그리고 방금 내가 잘못 봤나? 전 세계 GDP 1등! 지금 84년인데 GDP가 1등이야. 이거 맞아? <laughs> 야, 벌써 1등이면 어떡해. 이게 1등이네? 이거 맞아요? 영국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그 무엇이 두려우리. 일단 영국과 팀을 맺어. 그러면 해결돼 모든 게. 자원을 구하러 가야 됩니다. 납을 지어. 시장에서 이 원자재는 절대 비싸면 안 돼. 납이랑 나무가 부족하다. 원자재는 반드시 반드시 비싸면 안 됩니다. 자, 페르시아 피보국화 완료. 자네 그 지식 공유 해드리고 관계 개선합시다. 우리 세력 블록 결속력이 살짝 내려가긴 할 테지만 뭐 나쁘지 않고요. 우리 청나라 단행 완료. 만주국 해방, 운남 해방 아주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동원 해제해주고요. 야, 이거는 진짜 말 안 되는데? GDP 200M, 85년도 200M, 열강순위 2등. 야, 절대 원자재를 비싸게 만들지 마. 반드시 원자재 시켜. 석탄도 갑자기 비싸질 수 있으니까 석탄도 해줍시다. 그리고 발전소에다가 보조금 드리고. 이제는 전기다 친구들. 뭐가 부족해? 석탄과 엔진? 아, 석탄 엔진이 부족해. 지어드려. 엔진 지어. 석탄? 석탄은 그렇게 푼 게 아닌 것 같은데? 석탄이 문제가 아니라 엔진이 문제네. 일단 연구로 생산해서 압축점화가 7년? 아니, 압축점화가 7년밖에 안 걸린다고? 야, 압축점화 빨리 열어라 그냥. 아니, 압축점화가 1900년도 전에 열린단 말이야?
일본 편입이 됐다. 이제 악명감세 기업을 쓸 수가 있다는 소리지. 어딨어? 여기 있다. 긴코잔 소베이 악명감세 플러스 10%. 네, 너를 원했다. 마침 유리도 부족하거든. 야, 투자권 드려. 좋은데? 벌목장? 벌목장도 할까? 나무 많이 캐면 좋긴 해. 나무 막고 있는 기업도 없고. 야, 나무나 캐라. 신규 직권 사용 가능. 이젠 딱히 기업이나 키워? 아, 이민 오고 있고요. 근로자 보호법 통과 되면서 우리의 노동자들을 조금 달래줍시다. 우리 노동자들은 복지를 잘해줄수록 약간 항의를 덜하기 때문에 이런 건 좀 해주면 좋죠. 그리고 법으로 뭐 바꾸냐? 아, 여성 참정권? 여성 참정권 좋아. 여성도 이제 노동을 해. 그리고 우리 무역소에 막대한 무역 열렸다니까 해줍시다. 날뛰는 제국주의자 프랑스랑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다. 그래 뭐. 긴코잔 소베이가 고품격 상품 만들기 시작했다는 건 우리 악명 감소가 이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생활 수준은 유럽에서 우리가 제일 행복해요. 프랑스 친구들 굉장히 못 살고 있고 이탈리아랑 프랑스가 전쟁 중이네. 아하, 그래? 그러면 지금 프랑스 땅 좀 뜯으러 갈까? 하나 먹을 때마다 악명 32.5. 그러면은 굴욕을 박자. 프랑스 굴욕을 받고 해방을 시켜. 프랑스가 마음에 안 들거든요. 프랑스 친구 이참에 그냥 해체시켜버려. 그리고 영국을 불러. <laughs> 옥시타니아 주요국으로 박아. 그리고 종속국을 내놔. 그리고 돈 내놓을래? 악명 어차피 많이 안 들잖아. 7.9? 3,000원만 내놔라. 6% 콜? 가자 친구. 우리 군대는 일본으로 가. 군대 예산 최대로. 본토는 영국이 알아서 해주겠지. 우린 일본이나 쳐. 동인도 특약 면책하고. 좋아요 좋아요. 자, 프랑스. 뭐야, 프랑스 물러났어. 이걸 물러난다고? 프랑스가 옥시타니아를 뱉습니다? 야, 이걸 뱉어? 나 진짜 뱉을 줄 몰랐다. 어쨌든 프랑스 2등분, 아니 정확히 3등분. 좋습니다. 자, 시장에서 필요한 거 강철. 강철이 부족하다는 것은 고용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일단 확인을 하고, 석탄 싸고 철 싸고, 철을 조금 더 싸게 해야 할 것 같은데? 철 가격을 어떻게든 맞춰봅시다. 철이 비싸면 고용을 안 해가지고. 기업이 열렸으니까 석유기업 이주유치 플러스 10%, 자동차? 아, 자동차 기업이 근데 원동기가 겹쳐가지고 약간 그런데. 이탈리아 쳐서 자동차 기업 갖고 오기는 너무 미친 생각 같고. 이주 유치나 늘려. 뭐야, 청나라 왜 상륙당하고 있어? 아, 영국한테 왜? 뭐 때문에? 조약항. 아하하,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스웨덴. 아, 열강됐네? 너 몇 년 전만 해도 개도국 아니었어? 어떻게 열강이 됐지? 아, 촐페어라인 가입해서, 아, 나 스웨덴 먹으려 했는데 독일 세력권이 돼버렸네. 간 사이에 지금까지 철로가 없었대. 세상에. 자, 여성 참정권 통과. 출산율이 내려가긴 하는데 이제 여성들도 적극적으로 노동에 참여하니까 한잔해. 자, 상업적 농업으로 갈까, 완전 분리로 갈까, 다 좋은데. 차라리 제한 선거권? 일단은 상업적 농업으로 가. 전원 주민의 힘을 떨어뜨려. 저 친구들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강하다는 게 말이 안 돼. 좋아요 좋아요. 자, 시장. 우리 GDP가 340M 딱히 성장하고 있진 않고요. 우리 제강소 고용이 무조건 되고 있다, 되고 있다. 조금씩 되고 있어. 한잔해. 아, 우리 본토 이제 건설 부분 지을 데가 없네. 다른 지역에다가 지어줍시다. 야, 올려. 건설 부분 올리고 시장에서 원동기 값이 비싸다. 납도 비싸다. 근데 납이 왜 이렇게 비싸지? 납이 뭐 재해급으로 비싼데? 이거 맞아? 일단 지어. 상한 최고도 남고요. 그리고 압축 점화가 통과되기 직전 1892년도에 압축 점화가 통과됩니다. 와우. 전화기 열고 우리 이러면은 이제 디젤 엔진 쓰면서 자동차도 대량 생산하고 방지도 디젤 펌프로 할 수 있거든요. 말도 안 되는데. 이제 그럼 기름이 미친듯이 모자랄 텐데, 자, 기름은 우리가 이제 식민지를 펼치면서 확보해 놓은 영토들에서 뽑아 놓으면 됩니다. 기름을 뽑아 동인도도 있고 베네수엘라도 있어. 얼마나 좋아. 말이 안 돼. 일단 기름 좀 먼저 짓자. 캬캬캬. 콩고도 기름이 꽤 나오네. 아, 너무 좋은데? GDP 400M. 야, 나라가 그냥 미쳤구만. 이런 나라를 내가 하게 될 줄이야. 역시 빅토리아가 이게 스노우볼 게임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상업적 너무 통과됐고요. 1900년도 전에 이게 와, 이거 엄청난다. 이게 말이 안 된다. 완전 분리 일단 찍고. 와, 이거 나라가 너무 잘 살아. 세금 우리 줄였나? 세금 단계 3단계인데? 조금 더 줄여. 이제 애들 행복하게 해. 이제 충성파가 급진파보다 훨씬 많고요. 철로 디젤 철로 써. 기름이 부족한 건 알아서 해결할 수 있도록. 민간 건설이 알아서 짓겠지 뭐. 난 뭘로? 기름 풍족하냐고? 우리 정도면 많은 편이긴 해. 이거 짓고 있긴 한데. 뭐야, 독일이 방위조약 처리했대. 독일아, 독일 열강 3위. 전세계 GDP 벨기에가 압도적 1등. 영국 GDP의 2배입니다. 이야, 페르시아는 왜 러시아랑 싸우고 있니? 아, 투자권으로. 세력 블록은 외부 무역을 올립시다. 잠깐만, 치안 공동대응 이제 필요 없는데? 식량 표준화 해가지고 사망률 낮추기? 나쁘지 않아. 미리 초장에 기름을 확보해 놨기 때문에 기름은 모자르지 않는다. GDP 500M 달성. 이야, 미쳤다리 미쳤다리. 기름과 납, 도자기? 도자기가 모자라? 도자기 수요가 어디서 나오는데? 인구층 욕구에 도자기가 박혀있어? 아, 한족 친구들인가? 생각보다 도자기를 많이 좋아하신답니다. 엘리베이터 잠금 해제돼가지고 기반 이제 더 짓고요. 와, 연구가 너무 빨라. 원래 이 시기에 절대 꿈도 못 꾸는 연구들인데 이걸 계속하고 있네? 도자기 생산해라 너는. 그리고 포장도로 4년. 자동차 짓기 전에 일단 기업 먼저 하나 더 열어라. 아프리카 이렇게 깔끔한 거 봐라. 영국 대신에 벨기에가 공격적으로 확장하니까 영국이 딱히 뭘 못하네. 반대진영 요구사항 받아들이고. 자, 프랑스야, 너 휴전이 곧 있으면 끝나잖아. 프랑스, 너 나랑 휴전 끝났지. 내 피보국이 되어라. 악명 113? 좀 많이 크네? 땅 조금씩 파먹어야 할 것 같은데? 부력 박아. 부력 박고 이제는 내 혼자 힘으로도 프랑스 밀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본 내놔 이 자식아. 대남도 내놔. 그리고 영국을 불러. 가자 친구들. 난장판? 나쁘지 않고요. 우리 군대는 괜히 우리 본토 잊지 말고 일본으로 갑시다. 왈롱 전기는 도대체 어디까지 채워줘야 되는겨? 프랑스 식민지를 다 갖고 와. 베트남, 일본 다 갖고 와. 세력 블럭을 넓혀. 세력 블럭 순위 2등. GDP만 따지자면 대영 제국을 넘어섰어요.
뭐야, 이걸 물러난다고? 이러면 이제 구력 단행이랑 일본만 받은 거죠. 이걸 물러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얘가 너무 쫄보가 됐는데? 뭐 이해는 간다만. 야, 일단 석유를 캐. 우리 일본 땅에서도 기름이 나는구나. 참 맞아. 일단 석유 캐. 석유를 캐면 모든 게 해결돼 친구들. 아니 석유만 캐도 GDP가 늘어난다니까? 프랑스 개발도상국. 프랑스 계속 패면서 살아가도 딱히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쿨 돌 때마다 프랑스만 패도 뭐 큰 지장은 없을 듯? 프랑스가 너무 동네북이라 가지고. 기업 지배구조 잠금 해제. 기업이 하나 더 열리고요. 자동차 기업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 아, 콩고 컴퍼니? 우리 콩고 컴퍼니 하나 있긴 해야 돼. 콩고 먹으려고 애초에 이 나라 키운 거잖아. 고무산업 근로자 사망률. <laughs> 야, 컨셉용으로 하나 해. 투자권 드려. 연구로 포장도로 열어. 야, 콩고 기업아, 너에게 무역권을 주겠다. 알아서 할 수 있도록. 아, 이제 일본이 참 우리 괴뢰국이니까 일본이 납이 많이 나긴 하거든요. 좋습니다. 금광산도 지역. 아, 콩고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전기철로 잠금 해제됐고, 콩고 주들 지금 편입 안 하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편입 안 되거든요. <laughs> 지금 편입해 줍시다. 그리고 행정력 늘려. 그리고 우리 어디 보자. 조선 자율성 축소. 우리가 잘 살면은 알아서 이 친구들 관계만 좋으면 축소됩니다. 좋아요. 베네수엘라 축소시키고요. 일본 지역이 지금 전기가 모자르다니까 지어줍시다. 여보세요. 국내 통신 개설에 라디오 연구 열어. 라디오를 먼저 열자. 이러면 차라리 라디오 있긴 해야 되니까. GDP 600M. Wow. 우리 돈이 살짝 근데 이제 모자르는데? 돈이 모자르면 사실 근데 세금을 한 단계만 올려도 커버가 된다. 바로 흑자 전환. 세금을 그냥 한 단계만 올렸는데 그냥 수입 <laughs> 말이 안 되네. 이거 맞아요? 이 나라는 성능이 미쳐서 완전 분리 재정 완료. 자, 법으로 이제는 제한 선거권 가자. 이젠 슬슬 기업가 힘 뺄 때 됐다. 가자 가자. 악명 천천히 관리하면서 기반 챙겨주면서. 페르시아 관계 훼손을 시작했다고? 왜 이래 친구. 우리 사이 좋잖아. 조선의 자율성 내려갔으니까 일단은 농노제부터 떼 이 자식아. 베네수엘라 소작인이네. 자네는 간섭주의야 심지어. 금권 선거권부터 하는 거 어떤가? 아니, 봉기가 한 번에 세 개가 났어요. 러시아가 옥시타니아 손을 잡았다는 건 무슨 소리인가요? 옥시타니아가 뭐 전쟁하나요? 아, 옥시타니아 내전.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위쪽에 진압됐고 자네는 여기 맞게. 야, 콩고가 진짜 와, 이 넓은 땅이 다 우리 땅이야? 말 안 되는데? 그냥 다 편입해라. 큼지막한 땅은 다 편입해. 지금 편입이 마지막 기회라서 사실상. 아, 좋아요, 좋아요. 빨리 지어 친구들. 자, 이 정도면 진짜 모든 콩고의 땅을 먹었다. 프랑스는 개발도상국. 휴전 얼마나 남았지? 나와의 휴전 1900년 5월 21일. 너무 많이 남았는데? 3년 남았잖아. 3년 동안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이건 못 참는데? 아, 일본에 참 지식공예 드리고 관계 개선해 드립시다. 운남을 먹을 거면 지금 먹어야 돼. 합병하면은 34.1. 운남을 먹어서 편입을 시키면은 1920년대. 운남까진 먹자. 다자동맹 잠금 해제. 악명 생성 마이너스 25%. 운남은 그러면 이제 합병하면 악명이 25.5. 기깔나는데. 야, 합병해 합병해. 중국을 편입할 수 있는 마지막 찬스를 달려갑시다. 가자 가자. 영국 불러. 그냥 불러. 일단 부르고 생각해. 야, 러시아가 왔다고? 건방진 녀석. 남았다면은 저거 바쿠 먹었는데. 아, 지금 보니까 러시아 아직까지 아메리카 있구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자, 운남 합병 완료. 캬캬, 말 안 돼요, 말 안 돼요. 러시아 친구, 우리 평화를 맺지 않을래? 난 너랑 굳이 전쟁을 오래 하고 싶지 않아, 친구. 여기서 이제 자동차를 또 지으면은 미친듯이 팔 거란 말이에요. 와, 자동차 수익성 왜 저래? 내가 잘못 봤나? 자동차 수익성이 미쳤는데 지금? 그냥 지으면 팔려. 벨 에포크 완료. 일단 이거는 무역 역량 늘려. 조기 경험 안 좋고. 야, 자동차를 지어. GDP가 진짜 압도적인 게 지금 1900년도거든요. 영국의 거진 3배입니다. 2.5배? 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데 진짜. 오스만은 왜인지 모르겠지만 이번 세계와에선 개혁 성공했어요. <laughs> 국내법, 신앙의 자유 빼고는 나머지 농본주의 나쁘지 않고 중상주의에다가 소작농 부역은 좀 그렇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의 러시아 인도조세 중상주의 문화배척 농노제를 아직도 못됐어? 러시아는 못 큰 이유가 있었구만. 넌 열강이라 하지 마라 이 자식아. 차라리 오스만이 더 열강 같다. 프랑스는 개발도상국인데 일단 악명 아꼈다가 프랑스한테 또 시비 걸 거 있는지 확인합시다. 악명이 또 높아. 지금 81.1이야. 군사를 키워서 다 패고 다니자고? 무조건 늘려도 그다지 좋은지 잘 모르겠어서. 이제 자유보장은 아닌 것 같고 보통 선거권도 아닌 것 같고 이제 바꿀 게 없어. 이거면 충분해. 뭐야, 오스트리아 영국 전쟁? 아, 대영제국 강제 분할. 영국 악명이 100이 넘었나봐? 아, 106이 됐어. 야, 설마 이 강제 분할에 나는 부르지 말아줘 영국아? 갑자기 나 불러가지고 힘들게 하면 안 된다? 정치적 운동 잠금 해제. 과연 영국, 스웨덴, 미국, 오스트리아밖에 안 뭉쳤거든요? 영국 <laughs> 강제 분할에? 이러면 보통 질 텐데 어떻게 될지. 프랑스 피버국화 악명 82? 약간 줄어들었다. 약간 줄어들었는데도 아직 부족하긴 하네. 영국은 강제 분할 전쟁 시작. 프랑스의 군사력은 2500, 우리가 2100. 무역소 지어 지어. 그냥 계속 수입해 친구들. 이거 다 지으려면은 거의 뭐 몇 년이 걸리는 거냐? 아이고 스웨덴. 네, 스웨덴이 털려가지고 강대국 되면 나쁘지 않을지도. 만주국을 먹어. 만주국도 알아서 잘 되겠지. 건설 대기열 1년. 1년 동안 <laughs> 건설만 해. 야, 가자 가자. 뭐야 이건. 아, 독일이랑 러시아 전쟁 알아서 하슈. 이따가 러시아를 영국 불러가지고 바쿠 먹으러 갈까? 이 정도면 우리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만주국 물러났다. 만주국이 우리의 세력으로 들어옵니다. 지식 공유해드리고요. 관계 개선 안 되네? 나 좋아하나? 어쨌든 세력 블럭 들어왔으니까 한잔해. 바쿠 먹으려면은 어디 보자. 악명이 얼마나 될까요?
기름은 이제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외교전 중이라고 안 뜨나? 러시아 땅 하나 먹을 때 악명 한 20 정도 들 것 같은데. 세력 블록의 국가 초대 가능? 뭐 누구? 뭐 가능하다며. 아, 옥시타니아. 옥시타니아? 아, 기름이 계속 발견되고 직권 올라가고 외부 무역 우위를 늘리고 건설에서 우리 무역소에 요 유령 무역소 사용이 가능합니다. 러시아 또 외교전 뭐 하고 있니? 아, 하고 있구나. 왜 내가 걸렸지? 내가 걸린 전쟁이구나. <laughs> 뭐야, 오스만이 나한테 전쟁 걸었어? 너무 뜬금없네. 야, 영국형 불러. 영국 부르면 러시아가 오스만 편에 붙지 않을까? 딱히 붙진 않네? 야, 그러면은 주정복하면 악명 26이니? 와우. 야, 그러면은 이해 선언에 아나톨리아 다 박아봐. 이라크 해방시키자. 굴욕 박아? 아, 굴욕 이미 박혀있구나. 아, 계책 남는 거 아까워. 자금양도 걸어. 어차피 상대가 먼저 걸어온 전쟁은 이제 악명 안 들거든요? 가자 친구들. 영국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오스만을 매우 쳐라. 가자. 무엇이 두려우리 영국과 함께인데. 너 오스만 물러났어. 아니, 이라크랑 사미르 해방을 그냥 받아들인다고? 이럴 거면 왜 온 거야? 식자가 67.5. 그리고 1903년에 1비를 찍습니다. 와우.